자, 이번 시간은 도형에서의 조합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자. 총 세 가지를 배울 건데, 첫 번째 직선의 개수, 두 번째는 삼각형의 개수, 세 번째는 사각형의 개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자. 첫 번째 직선의 개수. 일단 직선이 결정되기 위해서는 점이 몇 개 있으면 되지? 두 개만 있으면 되지. 두 개만 있으면 하나의 직선이 결정된다는 거, 걔를 좀 기억하고 있어. 자, 예를 한번 들어볼게. 여기 세 점이 주어져 있어. 평면 위에, 한 평면 위에 세 개의 점이 딱 주어져 있단 말이야. 그럼 이 세 점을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 몇 개지? 세 개지. 왜? 이 두 점 만들 수 있는 직선 하나, 그 다음에 이 두 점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 하나, 그 다음 또 이 두 점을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 하나, 총 세 개가 되지. 근데 그 세 개를 조합을 통해서 구해보자는 거지. 맞지? 조합을 통해 구하면 세 개의 점 중에서 몇 개의 점을 선택하면 되는 거야? 두 개의 점을 선택하면 하나의 직선이 만들어지잖아. 맞지? 그럼 직선의 개수는 개수는 몇 개 되는 거야? 삼 씨 얼마? 이가 되는 거지. 이 삼 씨가 나타내는 게 뭐냐면 세 개 중 두 개 선택하는 거죠. 얘 두 개 선택할 수 있고, 얘 두 개 선택할 수도 있고, 얘 두 개 선택할 수 있는 거야. 그 세 가지야. 그 답은 세 가지 되겠지. 삼 씨라는 개념은 삼 씨 얼마랑 같아? 왜? 얘하고 얘 두 개 단값이 얼마인데? 삼이 돼줘야 되지? 전체 경우수 얘 일이 되면 돼. 그래서 삼 씨는 얼마지? 삼이 되겠지. 삼이 된다는 거. 그 다음에 네 개의 점이 주어져 있어요. 평면 위에. 이 네 개의 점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는 몇 개야? 직접 한번 구해볼까? 이 두 점 만들 수 있는 직선 하나, 그 다음에 두 개, 그 다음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가 주어져 있지. 총 여섯 개야. 여섯 개인데 얘를 또 조합을 또 구해보자는 거지. 조합 풀면 네 개의 점 몇 개의 점을 선택하라? 그치? 두 개의 점을 선택하라. 그러면 직선의 개수는 사 씨 얼마? 사 씨의 이가 되겠지? 사 씨는 사 피 이에다가 뭘 나눠주면 돼? 이 팩토리를 나눠주면 되지. 그럼 얘를 계산하면 사 곱하기 삼에다가 이 곱하기 일이 되지? 그럼 얘가 약분되면 이가 되고 이 곱하기 삼은 육이 되지. 또 여섯 개 나오잖아. 맞지? 이렇게 주어진 점 중에서 몇 개의 점을 선택하면 직선의 개수 된다고? 두 개의 점을 선택하면 직선의 개수 된다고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예를 한번 들어볼게. 이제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거냐면 이 하나의 직선 위에 점이 여러 개가 놓여져 있어. 몇 개의 점을 가져올 거냐면 세 개의 점을 가져올 거야. 그럼 이 세 점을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는 몇 개야? 이때 이, 이 직선의 개수는 삼 씨라고 해주면 더 안 돼. 안 되지. 왜 안 되는 거야? 이 세 점이 한 직선에 있을 때는 어떤 두 점을 선택하더라도 얘 두 점을 선택 직선 만들어, 얘 두 점 선택 직선 만들어, 얘 두 점 직선을 만들어 같아 안 같아? 그건 직선은 유일하게 한 개밖에 존재하지 않는 거야. 삼 씨라 해주면 돼, 안 돼? 안 되는 거야. 이때는 공식을 바로 쓸 수 없어. 왜? 중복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거야. 자, 그래서 이때는 직선의 개수 몇 개지? 직선의 개수 한 개밖에 존재하지 않지. 그래서 이때는 직선의 개수는 한 개야.
어떤 두 점을 선택하든 직선은 무조건 몇 개지? 이 빨간 직선 한 개밖에 없잖아. 한 개가 되는 거야. 이 상황이 딱 등장하면 무조건 직선을 개수 구할 때 이 상황이 등장하면 공식 바로 쓰지 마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자, 두 번째 한번 볼게. 세 번째. 동일하게 이렇게 가져오자. 직선에 주어져 있어. 그 직선 위에 세 개의 점이 주어져 있다 가정할게. 이렇게 세 개의 점이 주어져 있어. 직선 위에 있지 않는 두 개의 점을 가져올게. 그럼 총 다섯 개의 점이지. 다섯 개의 점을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 몇 개일까? 공식을 지금 바로 쓸 수 있어 없어? 다섯 개 중 두 개의 점을 선택하면 안 되지. 얘가 문제가 되는 거니까. 맞잖아? 그러니까 얘를 풀기 위해서 선생님 두 가지로 한번 접근해 볼게. 당연히 두 번째 푸는 방법이 현명한 방법이겠지만 첫 번째 방법도 기억을 좀 하고 있으면 복잡할 경우는 분류를 반드시 하고 문제 풀어야 돼. 자, 가볼게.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 이 세 점을 어떤 두 점을 선택할 직선이 한 개 존재하잖아. 맞지? 그래서 이 세 점 중에 두 점을 선택하지 않기 위해서 분류라는 거 어떻게 분류할 거냐면 얘가 문제가 발생한 거지. 그래서 이 세 점들과 이 두 개의 점들을 분류할 거란 말이야. 따로 또 나눌 거야. 그래서 이 점들을 세 개의 점 A라 두고 얘를 B라 둘게. 자, 그러면 얘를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눠주는 거야. 그럼 A라는 점들과 B라는 점들이 있겠지. 그럼 여기서 직선을 만들기 위해서 몇 개? 두 개만 있으면 되지. 그럼 두 개를 선택하자. A점에서 두 개 선택하면 B점에서 영 개 선택하면 되지. 이 두 점을 직선 만들 수 있는 거니까. 그 다음 A점에서 하나 선택하고 B가 하나 선택하면 또 이 두 점을 통해서 하나의 직선 만들 수 있어 없어? 있지. 그 다음 A가 영 개 선택하면 B는 몇 개? 두 개 선택하면 하나의 직선 만들고 두 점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두 개만 선택해 주면 돼. 그러면 이 주어져 있는 값이 중복이 발생하지 않아. 이렇게 분류해 주게 되면 A점에서 두 점을 선택해봐. 어떤 두 점을 선택하도 직선 몇 개인데 일단 한 개밖에 존재하지 않는 거야. 한 개. 그 다음에 A점에서 한 개 가져오고 B점에서 한 개 가지고 A점 한 개 가지고 B점 한 개 가지고 그러면 이렇게 직선 만들어지고 또 이 점 만들어지고 하나, 둘, 셋, 넷, 총 여섯 개가 만들어진단 말이야. 맞잖아. 직선이 여섯 개 만들어지지. 걔를 조합을 풀면 A라는 점, A라는 세 개 점에서 한 개 점을 선택해. 그 얼마야? 삼 씨 일이지. 곱하기 또 B라는 점에서 B라는 점에서 두 개의 점 한 개 점을 선택해. 그게 얼마야? 이 씨 일이지. 근데 두 개를 곱해야 돼야 돼? 왜? 직선이 결정되기 위해서는 이 한 점하고 이 한 점이 동시에 일어나야 되잖아. 맞지? 얘가 일어나고 얘가 일어나지 않으면 그때는 직선이 안 되는 거지. 동시에 일어난다? 연이어서 일어난다? 다 곱해주는 거 맞지? 곱해주는 거야. 그러면 이 삼이고 얘가 이잖아. 여섯 개 되지. 이렇게. 그 다음에 얘 또 두 점, B에서 두 점을 선택해 만들어서 직선 개수 몇 개인데 얘도 한 개야. 이렇게. 그러면 다 몽땅 다 분류하면 뭐지? 다 더해주면 되잖아. 맞지? 한 개, 여섯 개, 한 개 다 하니까 총 몇 개? 여덟 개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이 다섯 개의 점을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는 여덟 개인 거야. 일반적으로 이렇게 풀지 않아. 그러니까 선생님이 한번 분류해서 먼저 풀어줬어. 한번 풀어봤어. 나중에 사각형 개수 할 때 분류가 훨씬 더 편해. 그래서 연습하는 거야. 자, 두 번째 푸는 방법은 뭐냐면, 두 번째 푸는 방법은 일단은 이 점 중에서 다섯 개 점 직선을 선택할 거야. 자, 얘가 일단 현명한 방법 맞아.
다섯 개 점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할 거야. 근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지. 뭐가? 이 점에서 두 개 선택하는 경우에서 문제가 발생한단 말이야. 맞지? 다섯 개 두 개 선택하면 이 두 점을 선택하고 이 두 점을 선택하고 이 두 점을 선택하고 직선의 개수 같아 안 같아? 같지. 그, 그 직선의 개수 중복이 돼 있어 안 돼 있어? 중복이 돼 있단 말이야. 중복되는 경우수 빼줘야 돼 안 빼줘야 돼? 반드시 빼야 돼. 그치? 여기 빼는 값은 뭐냐면 이 안에 주어진 값이 중복이 발생하는 경우수를 빼주는 거야. 맞지? 어차피 두 점을 선택하면 직선 한 개밖에 없는 거니까. 그럼 뭐가 중복? 얘 세 점 중에서 몇 개? 두 점을 선택하는 개수만큼 중복이 발생하지. 그래서 뭘 빼줘야 돼? 삼 씨를 빼주는 거야. 이렇게. 그럼 삼 씨를 뺐어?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 세 점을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는 다 뺀 거야. 그럼 직선이 여기서 만들 수 있는 직선이 한 개도 없다는 거지? 맞지? 근데 한 개가 있잖아. 맞지? 한 개를 포함시켜 이렇게 더하기 일을 해주면 돼. 이렇게. 그래서 얘 조심해야 돼. 뺀 만큼 직선의 개수는 뺀 만큼 여기서 이 세 점을 만든 직선의 개수는 다 빼면 안 돼. 한 개는 있어야 되잖아. 이렇게 빼고 나서 반드시 하나를 더해줘야 돼. 이렇게. 얘를 놓치지 마. 학생 실수를 많이 하는데 얘는 반드시 더해줘야 돼. 오 씨는 다섯 개 중 두 점을 선택하면 일단 직선이 만들어지는데 그 안에서 중복이 되는 게 발생하잖아. 왜? 이 세 점 중 두 점을 선택하면 그때는 직선들이 다 하나, 하나, 하나가 되지. 그럼 그만큼 중복이 발생할 때 빼주는 거야. 근데 다 빼면 안 되지. 이 세 점만 직선이 계속 한 개 존재하는데 그 한 개를 더해주는 거야. 그 조건만 잘 봐. 그러면 오 씨라는 값을 얼마야? 얘 계산하면 뭐 그 계산 생략 빨리 할게. 이 십이야. 빼기 얘를 계산하면 삼이야. 더하기 일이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얘가 칠이고 일 다니까 똑같이 팔 나와 안 나와? 똑같이 팔이 나온다는 거야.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 직선의 개수는 중복되는 개수만 빼주고 한 번을 더 더해줘야 돼. 다 빼면 안 돼. 한 개는 있는 거니까. 맞잖아. 그걸 좀 기억을 하고 있으면 좋겠어. 자, 그 다음에 삼각형 개수 한번 볼게. 자, 마찬가지 삼각형은 만, 결정되기 위해서는 점이 몇 개 있으면 돼? 그치? 세 개 있으면 되지. 그치? 삼각형이 결정되기 위한 조건은 세 개의 점만 있으면 돼. 세 개의 점으로 한 개의 삼각형을 만들 수 있다는 거야. 그게 삼각형 결정 조건이야. 근데 문제가 발생해. 뭐가 문제가 발생하는 거냐면 세 점이 한, 이렇게 세 점이 한 직선상에 존재하면 삼각형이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? 안 만들어지지. 그 경우에 좀 빼주면 돼. 단 세 개의 점이 세 개의 점이 한 직선 위에 한 직선 위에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. 이렇게. 맞지? 그럼 얘 두 개 조건을 만족하면 그때는 뭐 삼각형 하나 결정되는 거야. 세 개의 점만 딱 선택하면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자, 그러면 걔를 예를 한번 들어볼게. 자, 이런 예를 가져오자. 네 개의 점을 가져올게. 위에서 이렇게 네 개의 점. 이 네 점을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는, 아, 삼각형 개수는 몇 개야?
몇 개? 네 개가 되지? 왜? 한번 직접 구해볼까? 이 세 점을 만들 수 이렇게 하나 존재하지 않게. 또 이렇게 두 개 존재. 또 이 세 점을 만들 수 있잖아. 세 개. 또 이 세 점을 만들 수 있지. 네 개. 네 개가 존재한다는 거야. 그거 네 개를 어떻게 구하는데? 조합을 통해서 구할 수 있지. 어떻게? 그치? 네 개의 점 중에서 몇 개의 점을 선택하라? 세 개의 점만 선택하라. 그 말이야. 자, 이때는 삼각형의 개수가 개수가 네 개의 점 중에서 몇 개 선택하라? 세 개의 점만 선택해주면 하나의 삼각형이 만들어지지. 맞지? 얘가 이 네 점 만들어진 삼각형 개수인 거야. 그래서 계산해보자. 사 시 삼은 사 시 얼마랑 같지? 그치? 얘 두 개 더한 값이 사가 돼야 되는 거니까 일이 되면 되지. 사 시를 얼마? 사가 되는 거야. 똑같이 사가 나오잖아. 맞죠? 제가 또 예를 한번 들어볼게. 이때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건데, 이렇게 이 직선 위에, 이 직선 위에 네 개의 점이 있다 치자. 네 개의 점이 있어. 그러면 이 네 개의 점을 만들 수 있는 삼각형 개수 몇 개인데? 있어 없어? 이 네 개의 점 어떤 세 점을 선택하더라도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잖아. 맞지? 그래서 위에 조건 봐. 세 개의 점 이상이 한 직선에 존재하면 그 점으로 뭐 삼각형을 만들 수가 없는 거야. 이때는 삼각형 만들 수 있다 없다? 이때는 삼각형 개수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지. 맞지? 이때 문제가 발생하는 거야. 그래서 도형의 개수 구할 때 어떨 때 문제가 발생하는지 잘 봐. 점들이 어디 있을 때? 직선 위에 있을 때 문제가 발생하는 거야. 이때는 삼각형이 없어. 밑에 예를 한번 들어보자. 자, 이런 예를 한번 가져올게. 직선 위에 세 개의 점이 있다 가정할게. 그 다음에 그 직선 위에 있지 않은 두 개의 점을 또 가져올게. 그 총 다섯 개의 점이야. 이 다섯 개의 점으로 만들 수 있는 삼각형 개수를 구하래. 어떻게 구하지? 딱 눈에 보더라도 문제가 발생하지. 뭐 때문에? 이 세 점을, 이 세 점을 통해서 만들 수 있는 삼각형 개수 있어 없어? 없지. 이 세 점 문제 발생하는 거야. 그럼 이 점하고 이 점을 분류해서 문제 접근할 수 있어. 이렇게 이 점을 A라, 이 점들을 A라 두고 이 점들을 B라 둘게. 그래서 당연히 이 주어진 문제도 두 번째 푸는 방법 현명한 방법이야. 근데 첫 번째 풀어주는 이유가 사각형 개수에서는 분류하는 과정이 두 번째 방법이 훨씬 더 편하기 때문에 이런 과정들을 거쳐 나간다 생각하면 돼. 그럼 이 문제도 두 가지 풀어볼게. 자, 첫 번째는 뭐냐면 분류야. 분류할 거야. 어떻게 분류할 거냐면 이 A란 점들과 B란 점들 두 가지로 분류할 거야. 일단 삼각형 결정에 몇 개의 점? 세 개의 점만 있으면 되지. 맞지? 그 세 개의 점을 선택할 거란 어디서? 이 주어져 있는 점들, 이 점, A에서 B에서 세 개의 점을 선택할 거야. 그러면 써보자. A점에 세 개 선택하면 B에서 영 개 선택할 수 있겠지. 왜 세 개의 점 선택하면 되는 거니까? 해보는 거야, 일단. 당연히 A점 세 개 선택하면 삼각형 안 만들어져. 일단 해볼게. 그 다음에 얘가 두 개 선택하면 얘가 한 개 선택하면 되지. 그 중에 되는 것만 체크해주면 돼. 그 다음에 얘가 한 개 선택하면 얘가 얼마지? 두 개. 얘가 영 개 선택하면 얘가 세 개 선택하면 되지. 이렇게 다 분류를 해봤어. 맞지? 근데 A점에 세 개 선택하면 이 세 점을 만들 삼각형 만들 수 있어 없어? 얘는 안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B는 애초에 뭐지? B가 세 개 선택할 수 없지? 얘도 안 되는 거야. 이렇게.
그럼 문제는 뭐야? 얘 두 개밖에 안 되겠지. 얘 경우수 구해주면 돼. 그럼 확인해보자. A에서 두 개 선택해. B에서 하나 선택해. 삼각형 만들 수 있잖아. 어떤 두 점 두 개 선택하고 한 개 선택하고 삼각형 다 만들어져. 이때 경우수 구해주자. 그러면 A점에서 몇 개의 점을 선택하고 두 개의 점을 선택하래. 그러니까 삼 씨 얼마인데? 삼 씨 이가 될 거고, B점에서는 한 개의 점을 선택하래. 맞지? 또 이 씨 얼마? 이 씨 일이 되겠지. 두 개를 반드시 뭐해라? 둘 다 연이어서 동시에 일어나니까 곱하는 거란 말이야. 이렇게. 그러면 삼 씨 이는 삼 씨 일과 같지? 삼이 되고 얘 이니까 육이 될 거야. 이렇게. 여기 돼보자. B는 분명히 두 개 선택하는 거지. 두 개 선택하고 A 어떤 한 점을 가져. 어떤 한 점을 가지고 삼각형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? 만들어지잖아. 맞잖아. 직접 계수해야 되고 우리는 조합을 풀 거야. 자, A점에서 하나의 점을 선택하자. 세 개 중에서 한 개의 점을 선택해. 곱하기 또 B점 두 개 선택하면 이 씨 이잖아. 얘는 이 씨 이야. 얘는 삼이 되고 얘는 일이지. 삼이 되는 거야. 이렇게. 그럼 두 개를 더하면 얼마? 이 값은 구가 되지. 맞지? 총 아홉 개로 만들 수 있다는 거야. 삼각형 개수는. 되겠나? 자, 두 번째는 뭐냐면, 두 번째는 일단은 그냥 전체를 구하는 거야. 일단은 다섯 개 점 중에서 세 개를 그냥 선택해 보는 거야. 아까 직선처럼 다섯 개 점 중에서 세 개를 선택했어. 근데 문제가 발생했지? 이 세 개를 선택하면 삼각형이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? 안 만들어지잖아. 맞지? 이때는 직선에서는 중복되는 개수 빼주지만 삼각형에서는 삼각형이 되지 않는 거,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는 거, 그 점들을 빼, 그 주어진 점들을 빼는 거야. 그러면 어떤 점들? 이 세 점 중에서 세 점을 선택하면 삼각형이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? 안 만들어지지. 저 세, 이 주어지는 세 점 중에서 세 점을 선택하는 경우 삼각형이 안 만들어진다는 거야. 맞지? 걔를 빼야 돼, 안 빼야 돼? 빼야 되지. 그러면 빼주면 돼. 근데 얘는 뭐 더할 필요 있어 없어? 없지. 얘는 아예 안 만들어지는 거니까. 맞잖아. 자, 그럼 얘를 계산하면 얘는 오 씨 삼은 오 씨다. 계산하면 너희 충분히 할 수 있을 거 생각해. 십이고 얘는 백일이야. 얼마? 똑같이 구가 나오는 거야. 삼각형은 세 점을 선택했을 때 그 세 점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가 뭐지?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는 거 걔만 빼주면 돼. 어떻게 하면 만들어지? 이렇게 점들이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은 어떤 세 점을 선택하지? 안 만들어지잖아. 맞지? 그 만약에 점이 네 개 있다 해봐. 네 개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? 네 개 있으면 이렇게 빼는 거지. 전체 얼마인데? 육 씨지. 육 씨 삼에다가 전체에서는 세 점을 선택해. 그 중에서 뭘 빼는 거야? 삼각형 안 만드는 거. 이 직선 위에 있는 네 점을 통해서 네 점 중에 세 점을 선택해 삼각형 만들어지 안 만들? 안 만들어지. 그때 뭐야? 사 씨 삼을 빼주는 거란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런 식으로 문제를 계속 접근해 나가면 돼. 그래서 첫 번째 방법보다 두 번째 방법이 변하지. 맞지? 그래서 뭘 빼는지만 좀 잘 보면 될 것 같아. 됐지? 자, 다음 사각형 개수 한번 볼게. 세 번째는 사각형의 개수야. 자, 사각형의 개수는 위에처럼 첫 번째 방법이 훨씬 더 편해. 두 번째 방법 풀더라 학생들이 정말 많이 어려워한 거야. 사각형 개수는. 두 번째 푸는 방법을 학생들이 어려워해. 반드시 이렇게 첫 번째 분류하는 연습만 있으면 좀 쉬운데 한번 해볼게. 사각형 개수 한번 보자.
자, 사각형도 마찬가지야. 사각형이 결성되기 위한 조건이 뭐야? 그치? 네 개의 점만 있으면 되지. 그치? 일단 네 개의 점이 있으면, 있으면 한 개의 사각형이 만들어지는데 조건이 붙어요. 어떤 조건이 붙냐면 당연히 세 개 이상의 점이, 세 개 이상의 점이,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으면 안 돼. 이 조건이에요. 그러면 직선이든 삼각형이든 사각형이든 간에 한 직선의 점들이 존재하면 그때 문제가 발생한다는 걸 머릿속에 들어와야 돼. 되겠지? 자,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볼게. 예를 들어 가보자. 다섯 개의 점이 있다 치자. 이렇게. 자, 이 다섯 개의 점은 어느 세 점도 한 직선에 있지 않잖아. 맞지? 그럼 얘는 이제 공식 쓸 수 있는 거야. 이 다섯 개의 점으로 만들 수 있는 직, 그 사각형의 개수는 몇 개야? 사각형의 개수는 점이 몇 개 필요한데? 네 개가 필요하지. 다섯 개 점 중에서 몇 개를 선택하라? 네 개만 선택하면 하나의 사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야. 맞지? 어떤 네 점 선택하더라도. 그럼 구하자. 오십사는 얼마인데? 오십일과 같지? 오십 얼마? 일이지. 이렇게. 그럼 얘가 얼마야? 오가 되는 거야. 이렇게. 다섯 가지야. 다섯 개의 점으로 가지고 만들 사각형 개수 몇 개? 다섯 가지인 거야. 직접 구해봐야 돼. 그 과정 생략할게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, 두 번째는 이렇게 이제 직선이 존재하는데 이 직선 위에 세 개의 점이 존재해. 이때 뭐가 문제가 발생하지? 이때 문제가 발생해. 그 다음 또 이때 한 점이 존재해. 이렇게. 그러면 이 네 개의 점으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개수는 있을까 없을까? 없지. 세 점이 한 직선에 존재하는 순간 이 네 개의 점을 만들 수 있는 삼각형 개수는 없, 사각형 개수 없어. 안 만들어져. 맞지? 이때는 안 만들어지는 거야. 사각형 개수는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야. 자, 밑에 또 예를 한번 더 들어볼게. 예를 한번 더 들어보자. 이렇게. 이 직선 위에 네 개의 점이 있어. 네 개의 점 있고, 그 다음에 이 바깥에 세 개의 점이 있어. 이렇게. 그럼 총 일곱 개의 점이야. 저 일곱 개의 점으로 만들 수 있는 사각형의 개수를 구하래. 그럼 어떻게 구할까? 뭐가 문제가? 얘 직선 위에 존재하는 점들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거지. 맞지? 그러면 이 점들을 분류할게. 이 주어진 점들을 우리 A라 둘 거고, 이 점들을 선생님 B라 둘게. 자, 지금 잘 들어야 된다, 선생님. 학생들이 많이 오류한 유형 중 하나에 얘 점들을 A, 얘 점들을 B라 둘 거야. 그럼 첫 번째 푸는 방법. 분류, 분류해볼게. 두 번째는 아까 전에 빼는 거 생각해볼게. 안 만드는 사, 사각형 안 만들 때 조금 빼는 거. 자, 첫 번째 분류야. 이 A라는 점들이 있고 B라는 점들이 있단 말이야. 그럼 사각형만 점 몇 개? 네 개만 있으면 돼. 네 개를 선택할 거야. 네 개를 어떻게 선택할 거냐면, 네 개를 A점에서 네 개 선택하면 B점에서 영 개 선택할 수 있지. 그러니까 일단 해보는 거야. 안 되긴 안 되는데 해볼 거야. 그 다음에 세 개 선택하면 여기 몇 개? 한 개. 그 다음에 두 개 선택하면 두 개. 그 다음에 한 개 선택하면 몇 개? 여기는 세 개 선택하면 되지. 그래서 영 개 선택하면 네 개 선택하면 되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 다 분류를 해봤어요. 다 분류를 해봤단 말이야. 그 하는 이유가 있어. 자, 이렇게 볼게요. 그럼 A점에 네 개 선택, 이 네 점을 선택하면 사각형 만들어져 안 만들어? 얘는 안 되는 거야. 얘는 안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세 개 선택, 여기서 세 개 선택하고 여기 한 개 선택해봐. 사각형 만들어져 안 만들어? 얘도 안 되는 거야. 이렇게. 그럼 두 개, 두 개 선택, 여기 두 개 선택하고 여기 두 개 선택해봐. 만들, 사각형 만들어져 안 얘는 만들, 얘만 만들, 얘는 일단 만족하는 거야. 그 다음에 한 개, 세 개 선택하죠. 여기 하나 선택하고 B에서 세 개 선택해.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? 안 되는 거야. 이 세 점도 마찬가지 한 직선에 있다 가정을 할게. 이 세 점도 한 직선에 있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 주어졌다 생각하죠. 이렇게. 그럼 얘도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? 얘도 안 만들어져. 얘도 안 만들어지는 거야. 이렇게. 그럼 얘는 어차피 네 개 선택할 수 없잖아. 얘는 애초에 안 되는 거야. 이렇게. 결국은 일단 네 가지 조건인데 그중에 만족하는 몇 번? 두 개, 두 개지. 그럼 얘는 분류하는 게 훨씬 더 편해. 맞잖아. 두 개, 두 개. A점 몇 개 선택하고 두 개 선택하고 동시에 B점 몇 개 선택해야 돼? 두 개 선택해야 총 네 개 선택하는 거잖아. 그럼 A점 네 개 중에서 몇 개? 두 개를 선택하고 B점 세 개 중에서 몇 개? 두 개를 선택하고 두 개를 곱해주는 거지. 맞지? 얘를 계산하면 육이고 얘는 삼이야. 육 곱하기 삼은 십팔 이렇게 나와. 열여덟 개. 자, 그래서 분류하니까 한 가지밖에 만족하지 않잖아. 맞지? 두 번째 풀게. 그러니까 분류를 연습을 안 하잖아. 그러니까 두 번째가 학생들이 가장 많이 어려워하는 거야. 실수를 가장 많이 하고. 무슨 말 얘기지? 그만큼 분류가 중요한 거야. 해볼게. 일단은 지금 뭐 사각형 개수는 일곱 개 점 중에서 몇 개 선택하면 되는데 네 개를 선택하면 되지. 근데 그 중에서 뭐 사각형 안 만들어지는 걸 빼야 돼, 안 빼야 돼? 빼야 되지. 근데 학생들은 뭘 빼는 거냐면, 선생님 이 네 점은 사각형이 이 한 직선에 존재하니까 이 네 점을 선택하면 안 만들어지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 네 점 중에서 네 점 선택하면 사, 시, 사만 빼면 되지 않습니까? 이렇게 한단 말이야. 근데 이거 십팔이 안 나와. 계산하면. 틀렸어. 왜 틀린 줄 알아? 위에 분류 연습을 안 해보니까 얘 말고도 다른 걸 더 빼야 되는데 그 애를 못 찾아내는 거야. 맞지? 그럼 잘 봐봐요. 위에 보니까 네 점을 선택할 수 있는 경우수 몇 가지야? 네 점을 선택할 수 있는 경우 이 네 가지잖아. 그 중에서 얘만 만족하는 거고 얘들은 만족해 안 해? 안 하지. 맞지? 그러면 여기서 뭘 빼야 되는 거냐면 사각형이 안 만들어진 케이스는 이렇게 빼야 돼. A, B가 있을 때 A에서 뭐 네 개 선택하고 B가 영 개 선택, 얘는 사각형 만들어지 안 만들어. 얘도 빼야 돼. 그 다음 A에서 세 개 선택하고 B가 한 개 선택하는 경우 수. 얘도 빼야 돼. 그 다음 A에서 한 개 선택하고 B가 세 개 선택하고 얘도 빼야 돼. 총 몇 개를 빼야 돼? 세 가지 경우 빼야 돼. 직선과 삼각형 개수는 얘 두 번째가 편했지만 사각형의 개수만은 분류가 훨씬 더 편하다는 거야. 맞지? 그래서 이, 이거는 이 세 가지 다 빼야 돼. 자, 확인해보자.
그럼 칠십사, 칠십사 빼기 얘를 뺄게. A점에서 네 개 선택하는 거. 사십사지. 네 개 중에서 네 개 선택하면 돼. 더하기 그 다음에 A점에서 세 개 선택하고 B점에서 한 개 선택해. 그러면 A점에서 세 개 선택하면 얼마야? 사십삼이 되지. B에서 하나 선택해. 삼십일이 된단 말이야. 이렇게. 더하기 A에서 한 개 선택해. 사십일이지. 사십일이 되고 B에서 세 개 선택해. 삼십삼이 되지. 이렇게. 이 경우 빼야 돼. 그래야 십팔이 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이 문제는 좀 조심하자. 이 문제에서는 얘가 당연히 중요하다는 거. 얘를 알아야 얘도 풀 수 있다는 거. 자, 그러면 칠십사는 계산하면 되지. 칠십사 계산하자. 칠십사는 칠십삼이랑 같지. 칠십사는 얘 두 개 더한 값이 칠이 되는 거야. 삼이 돼. 그럼 얘 계산할게. 칠 피 삼이잖아. 칠 피 삼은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가 되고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 되지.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거야. 육, 칠, 오, 삼십오지. 얘가 삼십오야. 빼기 사십사는 어차피 일이지. 얘는 일이 되고 사십삼은 얘는 얼만데? 사지? 얘는 삼이야. 두 개 곱하는 거니까 뭐 십이 더하기 얘는 사지. 얘는 일이지. 그러니까 두 개 곱하면 사가 되는 거야. 얘가 얼만데? 십칠이지. 삼십오에서 십칠 빼. 그럼 십팔. 똑같이 나와 안 나와? 나오지 맞지? 그래서 이 문제는 얘 세 가지를 왜 빼든 사각형이 안 만들어진 게 왜 세 가지인지를 이 분류를 통해서 많이 만들어 봐야 된다는 거야. 무슨 말, 학생들이 많이 질문을 많이 했던 문제인 것 같아. 다시 한번 더 봐. 자, 이제는 사각형 중에서도 평행사변형과 직사각형 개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야. 네 번째, 자, 평행사변형, 사변형과 그 직사각형, 직사각형의 개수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. 자, 그럼 어차피 직사각형도 평행사변형 맞아 안 맞아? 맞지? 직사각형도 평행사변형인 거야. 자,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지기 위한 조건은 뭐가 있으면 돼? 평행사변 정의가 뭐지? 마주보는 대변의 수는 뭐 해야 돼? 평행이 되잖아. 맞지? 그래 평행사변형이란 말이야. 그러면 어떻게 되지? 가로 평행선 두 개, 평행선 이렇게 가로로 가는 평행선 두 개랑 세로로 가는 평행선 두 개만 결정이 되면 하나의 평행사변이 다 결정이 다 안 돼. 되지? 그래서 평행사변이 결정되기 위해서는 가로 평행선, 가로, 가로 할게. 가로 평행선 두 개와 그 다음에 세로, 세로 평행선 선 두 개가 만들어지면 하나의 평행사변이 만들어진다는 거야. 직선도 마찬가지, 직선도, 직사각형도 마찬가지야. 직사각형도 평행사변형인 거니까. 자, 예를 한번 들어볼게. 밑에 예를 한번 들자. 자, 이렇게 가로 평행선이 주어져 있어.
네 개가 주어져 있어. 이렇게. 그 다음에 세로 이렇게 비스무리하게 하는 건 얘 세로 평행선 할게. 얘 세로 평행선 세 개가 주어져 있어. 이렇게. 자, 이때 얘 선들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평행사변의 개수를 구하래. 자, 한번 보자. 그러면 평행사변이 결정되기 위해서는 가로 평행선 두 개와 세로 평행선 두 개가 있어야 된다고 했지. 그럼 이 가로 평행선 네 개가 있는데 이 중에 또 어떤 두 개를 딱 선택했다고 해봐. 얘 두 개 딱 선택하고 세로 평행선은 네, 세 개가 있잖아. 그 중에서 또 두 개를 이렇게 두 개 선택, 얘 두 개를 선택했어. 그러면 이게 딱 하나의 평행선 만들어져, 하나의 평행사변 만들어져, 안 만들어져? 만들어지지. 맞지? 그게 평행사변이 되기 위한 조건이란 말이야. 그러면 자, 평행사변의 개수를 구하자. 이때 평행사변의 개수는 개수는 가로 평행선 몇 개? 네 개가 있지? 네 개 중 몇 개 선택하면 돼? 두 개를 선택해야 되고 동시에, 맞지? 세로 평행선 몇 개? 두 개 선택하면 되지. 이렇게. 그게 평행사변의 개수야. 그럼 사 시 이는 육이야. 삼 시 이는 삼이야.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얼마? 삼이 되지. 그래서 얼마? 십팔이 되는 거야. 이렇게. 그래서 평행사변형은 가로 평행선 두 개, 세로 평행선 두 개만 결정되면 하나의 평행선 결정된다는 거. 자, 직사각형도 한번 볼게. 예를 한번 들어보자. 이렇게 가로 평행선 얘도 세 개가 있어. 네 개 있을까? 얘도 똑같이 네 개 해보자. 얘는 다섯 개 해보자. 다섯 개. 세로 평행선은 세 개. 자, 이때 이 주어진 선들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직사각형 개수 한번 해볼게. 당연히 직사각형도 평행사변형에 의해서 그럼 직사각형도 가로 평행선 몇 개? 두 개만 딱 선택해. 얘 두 개 선택했다 치자. 그 다음에 세로 평행선은 얘 두 개 선택했다 칠게. 그럼 이 네 개의 선을 만들 수 있는 직사각형 몇 개? 딱 하나 결정이 다 안 돼. 이렇게 하나 직선이 결정되는 거야. 네 개의 선을 가지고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자, 그러면 직사각형의 개수도 직사각형의 개수지. 얘는 어떻게? 그치? 가로 평행선 몇 개? 다섯 개 중에서 몇 개 선택하고, 그치? 두 개를 선택하고, 그 다음에 세로 평행선 세 개 중에서 몇 개 선택하고, 두 개 선택하고. 그러면 하나의 직사각형 만들어지잖아. 걔가 직사각형 개수인 거야. 그럼 얘가 십이고 얘는 삼이 계산하면 그 십 곱하기 삼이 돼서 얘는 답이 삼십 개가 나올 거야. 이렇게. 되겠지? 자, 다섯 번째는 유일하게 정사각형의 이제 개수가 등장하는데, 정사각형의 개수는 조합을 이용해서 푸는 게 아니야. 그 얘는 무조건 뭐냐면 다 세는 거야. 다 센다. 다 세. 자, 그래서 얘를 하나 가져올게. 얘를 하나 가져오면 이런 주어진 정사각형인데 얘를 똑같이 몇 등분 할 거냐면 가로 네 등분, 세로 네 등분해서 만들어 볼게. 뭐 다른 걸 만들어도 된다. 이렇게.
정사각형이라 해서 지금 이 정사각형에다 네 등분을 할까? 세로 네 등분, 가로 네 등분. 그림이 좀 이상해서 그렇지만 안에 다 정사각형 생각하면 돼. 얘들 다 정사각형인 거야. 그러면 여기서 만들 수 있는 정사각형의 개수는 정사각형에서 조합을 푸는 게 아니라 뭐지? 다 세는 거야. 자, 안에 다 세볼게. 정사각형은 일단 작은 단위부터 세. 얘를 이제 블록이라 볼게. 이 작은 블록, 한 칸 블록이지. 한 칸 블록. 얘 정사각형이야. 얘는 몇 개 있어? 가로 몇 개? 네 개, 세로 네 개, 사 곱하기 사, 사의 제곱, 사의 제곱 개 있지. 열여섯 개가 있는 거야. 그 다음에 네 칸짜리. 네 칸짜리 이 정사각, 얘도 정사각형이야. 네 칸짜리. 얘는 몇 개 있을까? 여기 하나, 둘, 세 개지. 가로 세 개. 세로 더 하나, 둘, 세 개지. 가로 세 개, 세로 세 개. 그럼 몇 개? 곱하기 삼 곱하기 삼. 아홉 개가 존재해, 이렇게. 뭔가 규칙성 보이지? 맞지? 아홉 칸짜리 해볼게. 아홉 칸짜리. 세 칸, 세 칸 가는 거지? 그럼 얘의 개수는 몇 개일까? 당연히 이 개수는 이의 제곱, 네 개가 나와. 꼭 이런 꼴이 아니고 정사각형, 정사각형 틀 안에서 정사각형 찾을 때만 이런 규칙성을 가지고, 정사각형 아닐 때는 꼭 이런 꼴 안 따라가. 얘 몇 개일까? 여기 하나, 둘, 또 가로는 두 개지? 세로로 가보자. 세로는 하나, 둘, 가로, 세로, 세로 두, 두 개지. 그래서 얼마? 이 곱하기니까 얼마? 이의 제곱이 되겠지. 그 다음 열여섯 칸짜리 전체 전체 열여섯 칸짜리 그대로 전체 몇 개인데? 한 개지. 얘 한 개. 이렇게. 얘는 한 개 되지, 맞지? 이렇게. 이렇게 되는 거. 그럼 정사각형 개수를 구하라. 이게 몇 개? 열여섯 개가 있지. 얘 몇 개? 아홉 개가 있지. 얘 몇 개? 네 개가 있지. 얘 몇 개? 한 개가 있지. 그럼 얘 두 개 다음에 십이고 얘 두 개 다음에 이십이지. 다 다 얼마? 삼십 개. 이렇게 구하는 거야. 그래서 정사각형 개수는 직접 다 세봐야 돼. 칸수로 가서 세주면 돼. 한 개짜리, 네 칸짜리, 아홉 개짜리, 열여섯 개짜리 그런 식으로 세주면 돼. 그 다음 평행사변 개수는 가로선과 평행선의 개수를 가지고 센다는 거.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될 게 뭐지? 사각형 개수 구할 때는 뭐지? 분리해서 문제 푼다는 거. 걔만 좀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.